샬롬! 유년부 친구들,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예배 시간이 되었어요. 우리 이제 자리에 모였나요? 그렇다면 우리 이제 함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친구들, 그런데 그거 알아요? 이번 주는 십이월 첫 번째 주예요. 그래서 특별히 오늘 빨간색을 입고 왔는데 우리 친구들 십이월에는 어떤 날이 있죠? 맞아요. 바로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오늘의 말씀의 주제도 주인공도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 우리 친구들 모두 다들 잘 알고 있죠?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 이제 함께 유년부 구호를 외치고 바이블송을 외우고 우리 이제 예배를 시작해볼까요? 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우리 모두 다 잘 외웠어요. 그렇다면 우리 짠! 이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친구들, 오늘 말씀은 조금 길어요. 그런데 아주 아주 중요한 말씀이랍니다. 우리 함께 말씀이 어디 있는지 볼까요? 짠! 맞아요. 우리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말씀이네요. 전도사님도 지금 함께 찾을 거니까 우리 친구들도 같이 찾아봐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부터요. 우리 친구들 이제는 다들 잘 찾죠? 우리 그러면 오늘 찾은 말씀을 한 구절씩 또박또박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다 찾았죠? 준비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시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왕과 왕자의 이야기. 옛날 어느 나라에 왕과 왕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왕자님이 살고 있었어요. 왕에게는 고민이 있었어요. 왕궁 밖의 사람들에게 나쁜 병이 퍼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병에 걸린 사람들은 서로 싸우고 미워하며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걱정하는 왕에게 왕자님이 다가가 말했어요. 아버지, 제가 가서 사람들의 병을 고쳐줄게요. 왕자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기 위해 왕궁 밖으로 나갔어요. 왕은 왕자가 너무 걱정됐지만 사람들을 고쳐주기 위해 왕자님을 보내주었어요. 왕자는 빛나는 왕관을 내려놓고 멋진 옷을 벗었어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과 같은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세상으로 나갔어요. 왕자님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었어요.
그리고 왕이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려주었어요. 저는 여러분들을 구해주려고 왔어요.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 왔답니다. 그런데 왕자님을 미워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왕자님을 만나려고도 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왕자님에 대한 거짓말을 퍼뜨렸어요. 뭐? 자기가 왕자라고? 그럼 어디 왕관이라도 보여주지 그래? 맞아, 순 거짓말쟁이야. 이대로 두면 안 되겠어. 없애버리자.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이 왕자님을 죽이려고 끌고 왔어요. 아버지, 이들은 자신의 잘못을 모릅니다. 용서해 주세요. 사람들은 결국 왕자님을 죽이고야 말았어요. 왕자님의 죽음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의 병이 낫게 되었어요. 왕자님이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 자기를 죽인 사람들은 물론이고 온 세상 사람들의 병을 깨끗이 고쳐주었어요.
친구들, 영상 다들 잘 봤나요? 이 영상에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의 내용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옛날 옛날 이야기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녹여져 들어가 있어요. 한번 다시 한번 들려줄게요. 옛날 어느 나라에 아주 아주 나쁜 병이 돌았어요. 그래서 이 병에 걸린 사람들은 사람들끼리 서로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싸웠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와 백성들을 너무너무 사랑한 임금님과 왕자님은 고민에 빠졌어요. 헉, 어떻게 하지? 이렇게 사랑하는 백성들끼리 서로 싸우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해결할 수 있을까? 한참을 고민하다가 이 백성들을 너무너무 사랑한 왕자님은 드디어 좋은 생각을 했어요. 바로 내가 직접 고쳐줘야지 하고 마음먹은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왕은 왕자님이 너무너무 걱정이 되었지만 하지만 믿고 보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왕자님은 자기가 쓰고 있던 왕관을 벗고 멋진 옷도 다 벗어놓고 백성들이 사는 옷을 갈아입고 백성들이 사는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이 왕자님은 사람들을 고쳐주면서 왕자님이 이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려주었어요. 병자들도 고쳐주고 사람들을 아주 아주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감사하면서 사랑하면서 사세요 라고 알려주었지만 점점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 왕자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왕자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저 왕자가 진짜가 아니고 가짜 왕자라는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왕자님은 끌려가서 사람들에게 끌려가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왕자님은 자신을 죽인 사람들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저 사람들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저 사람들이 서로서로 사랑하게 해달라고 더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사랑했어요. 결국 왕자님은 죽게 되었습니다. 헉! 그런데 친구들, 놀라운 일이 생겨났어요. 왕자님이 죽고 나자 병에 걸린 사람들이 다 낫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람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 왕자가 진짜였구나. 친구들, 이 이야기를 보니까 과연 누가 생각이 나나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우리의 이야기가 생각이 나요. 이 이야기에 나왔던 왕자님처럼 예수님은 자신이 쓰고 있던 왕관도 내려놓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영광도 다 내려놓고 우리 곁에 오셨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에 나왔던 백성들은 바로 우리의 모습이에요. 왕과 왕자님, 즉 하나님과 예수님은 우리를 이렇게 많이 사랑하셔서 직접 우리가 사는 이 땅에 오셨어요. 그 예수님이 태어난 날이 바로 성탄절이지요. 크리스마스. 맞아요. 친구들, 예수님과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답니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사실 하나님 옆에 가장 존귀한 곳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었어요. 그런데 직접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 곁에 오신 거랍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마음대로 살고 마음대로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죄 때문에 죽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우리가 모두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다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다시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두 글자로 겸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친구들, 우리도 예수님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세상 사람들을 섬길 줄 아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전도사님이 함께 기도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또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자, 모두 두 눈 감고 기도손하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겸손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곳에서 세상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얼마나 잘 기억하고 들었는지 한번 반짝 퀴즈를 통해서 풀어볼까요? 짜잔! 이 그림이 기억나나요, 친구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정답은 과연 몇 번일까요? 맞아요. 바로 이 번이네요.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날마다 기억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기로 해요. 유년부 친구들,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죠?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인증샷을 많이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의 모습도 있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인증샷을 보내준 친구들의 모습을 먼저 한번 볼까요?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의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와, 집에서도 정말 멋지고 예쁘게 예배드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예배드리는 모습도 전도사님께 사진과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아참! 그리고 친구들 광고할 게 있어요. 우리 지금 Bible Song Challenge를 하고 있어요. 친구들 집에서 열심히 암송하고 있나요? 이번 주까지 열심히 외워서 자, 어, 암송하고 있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전도사님한테 보내주세요. 그러면 챌린지 영상을 모두 모두 모아서 전도사님이 전체 영상을 만들어서 함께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또 즐겁게 열심히 암송하는 모습을 다 같이 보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번 주까지 보내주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오늘의 예배는 여기까지 드리고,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한 번 더 하나님을 더욱 생각하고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축복하면서 이제 인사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